일등급 쌤입니다. 리딩그라피 레벨 오 두 번째 지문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신호등이 보이는데요. 가끔 그런 의문이 들지 않았나요? 왜 빨간색이지? 왜 노란색, 파란불, 녹색불이지? 이렇게요. 자, 이 신호등의 색깔의 유래를 설명해주는 글인 것 같습니다. 읽어볼게요. As we cross the road, 우리가 길을 건널 때 we rely on one essential signal. 우리는 꼭 필요한 하나의 신호에 의존합니다. 왜요? To keep us safe. 우리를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요. 안전하게 유지시키기 위해서요. 자, 바로 뭡니까? 즉, traffic light, 교통신호등이죠? 자, 조금씩 한 번만 문법적인 설명을 해볼게요. 이 as는 참 뜻이 많은 접속사인데 여기서는 길을 건널 때 when 정도 의미로 쓰였고요. 자, 이 to부정사는요. 그래요. 우리가 왜 의존한다고 하나의 꼭 필요한 필수적인 신호의 행위의 목적을 표현합니다. 또 그 to부정사 의미 덩어리는요. 이 keep이 만든 오형식 패턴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목적어를 안전하게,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유지시키다. 그럴 때 우리말 해석 때문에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ly, 부사를 쓰진 않도록 하세요. 안전하게 유지시킨다. 하게가 주는 착각 때문에 헷갈리지 말라는 법입니다. 즉 뭔데? Traffic lights, 교통신호등. 자, 뭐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로 이렇게 공감을 얻어낸 다음에 이 글의 핵심 소재, 교통신호등에 대한 어, 이야기를 꺼낸 거예요. 조금 더 읽어볼게요. But why were these particular colors chosen for traffic lights? 그렇네요. 자, 이렇게 질문으로 자, 이 글의 어떤 주제를 끄집어낸 것 같습니다. 왜? 이 특정한 색깔들이, 이 특정한 색깔들 여기 있잖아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음. 선택이 되었니? 자, 이렇게 수동태 동사입니다. 뭐에 쓰기 위해서? 교통신호 등에 쓰기 위해서 말이지. 그걸 사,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죠. 지금 그것을 알려주겠다, 설명해 주겠다라는 의도로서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관심도 끌면서요. Why aren't the colors like a blue or pink, which seem more appealing, used instead? 조금 주어가 길어요. 우선 역시나 동사는 수동태 표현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어가 이만큼이에요. 이만큼이에요. 우선 전치사구가 붙어서 전치사구가 붙어서 꾸며줘요.
파랑색이나 핑크색 같은 색깔들. 그런데 또 그 뒤에다가 이 특정 색깔들에 대한 추가 설명을 붙여놨어요. 콤마 관계사절로 말이죠. 자, 이렇게 특정 명사, 서로 알고 있는 명사, 고유한 명사의 뒤에다가 추가 정보를 붙여주는 의도의 관계사절은 시작되는 곳에 콤마를 찍습니다. 그럼 우리는 적절한 접속사와 대명사로요, 연결해서 해석하시면 돼요. 자, 이 색깔들이 어떤데, 즉 파랑색, 핑크색이 seem more appealing, 좀 더 매력적인데, 아니 왜 그 색깔들이 대신 사용되지 않는 거야? 그 이유를 알려주겠다는 것이죠. 즉, 이 글의 어떤 음, 주제를 지금 확정 지어주는 거예요, 사실은. 좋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단락부터 해서 설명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The color system for traffic lights. 자, 이 교통신호등의 이 색깔 체계는 originates from the rail, railroad industry in the early nineteenth century. 기원을 얘기하고 있네요. 어. 어디에서 기원했다? 그래요. 철도 산업 분야요. 십구 세기예요. 어, 뭐 지금은 뭐 자동차 신호등으로 주로 많이 쓰이지만 이게 철도 산업에서 유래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주어 부분을 잠깐 좀 보면 주어는 지금 전치사구의 수식을 받아서 길어졌는데 주어가 된 핵심 명사는 system, 단수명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originates, originates, s를 붙여줘야 됩니다. 바로 앞에 있는 light, 복수명사가 주어가 아닙니다. 음. originate from, come from, 어디 어디서 기원하다 라는 뜻이고요. 자, 한번 다시 한번 전사구를 묶어볼게요. 철도 산업에서 십구 세기 초기에 초반에 유래가 되었습니다. Back then, 그 당시에는요. Railroads used color lanterns to guide trains. 철도가 사용했습니다. 뭐를요? 그래, 색이 있는 랜턴, 전등 있잖아요. 손전등. 왜요? 역시나, 아이고, 아이고. 자, 투부정사가 이렇게 문장 끝에 나오면 주로 뭐예요? 행위의 목적을 설명해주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기차를 안내하기 위해서 색깔이 있는 전등, 손전등을 사용했던 거야. 자, 좀 더 구체적인 설명 나오네요. Red was used for stop. 빨간색이 정지를 위해서 사용됐대. 즉 정지 신호로 사용된 거죠. 왜냐면 뭐 잘 알듯이 because it has long been associated with danger.
그래요. It는 어떤 색깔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빨간색이 말이야. 뭐 지금도 그래요. 이게 지금까지 관계 있는 일이거든요. 현재와. 그래서 이렇게 수동 표현뿐만 아니라 현재까지, 과거 현재까지 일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현재 완료까지 표현해놨어. 밑에서 좀 더 자세히 한번 해보자고. Have been associated, has long been associated with danger. 위험하고 연관이 오랫동안 되어져 왔기 때문에. 음, 뭐 투 만화도 그렇잖아요. 뭐 투도 막 어때요? 이 빨간색 보자기로 막 소를 막 이렇게 흥분시키잖아. 왜 그래? 빨간색이 어떤 위험과 연관되어져 있지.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신호등 이전에 빨간색이 위험을 경고하는 신호로 쓰였던 거 뭐 없을까요? 갑자기 선생님도 생각이 안 나네요. 어, 뭐 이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여기까지 쭉 읽고서는 노란색 부분 좀 더 부연 설명해 볼게요. White was used. 흰색이 사용되었습니다. 자, 수동태로 주어에게 벌어진 일, 주어가 당하는 일을 표현합니다. For go. 가라는 신호로, 가라는 신호로 이렇게 흰색이 사용됐고요. And green was used. 여기 생략됐네요. For caution. 주의의 의미로서 녹색이 사용됐다는데요. However, this system had a flaw. 그런데 이 철도 산업 분야에 사용되던 이 색깔 시스템이 had a flaw. 자, 하나의 단점이 있었다는 겁니다. 문제 제기를 하고 있네요. 음. 다시 한번요. 앞에서는 이 역사적 기원을 얘기했어요. 교통신호등의 색깔이 철도 산업 분야에서 왔다라는 거. 그리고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했는데, 자, however 이하의 문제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At night, train operators sometimes mistook the bright white light for stars. Mistook A for B, mistook A for B 이거죠. A와 B를 뭐 하는 거야? 헷갈린 거지. 즉, 뭐를 말이야? 그래, 별빛을 흰색 전등빛으로 뭐 한 거야? 착각을 한 거야. 어허. 그리하여 그 결과, 그리하여 그 결과 causing confusion, 혼동을 일으켰습니다. 자, 요거는 잠깐 먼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요. 자, 리딩그라피 이제 읽다 보면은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문장 끝나고 뒤에 붙는 ing, 분사 구문이라고 그래요. 이 분사 구문은요, 사실은 접속사, 주어 동사, 절이었어요. 시간, 이유, 뭐 연속 동작 따위를 표현하던. 근데 접속사 생략하고요. 주절의 주어랑 같은 주어도 생략하고 동사 원형 ing 이렇게 간단히 표현한 거야.
그래서 그리고 그 결과 뭐뭐하다 이렇게 연속 동작이나 뭐뭐 하면서 동시 동작 따위로 해석이 많이 됩니다. 지금은 해석을 해보니까 결과예요, 결과. 그리하여 혼동을 일으켰다. 그러면 여기 앞에다가 이런 걸 넣어줄 수가 있어요. Thereby, 그리하여 그 결과, hence 또는 thus 이렇게 접속 부사를 넣어서 이 ing 의미를 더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음, 그래서 뭐지 했다는 거야? 그것이 이거지. 그래서 말이야, 그것이 혼동을 일으켰었어. 이거였는데 접속사 생략, 주어 생략, 동사 원형, ing 이렇게 한 겁니다. 주의하세요. To address this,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 이 문제점 말하는 거지. 앞에 나왔던 어떤 단점, 즉 밤에 이 조종수가 말이야 별빛하고 흰색 전등 색깔을 이 기차를 운전하던 분이 헷갈리는 거야. 그지? 어. 자, 원래 흰색이 무슨 의미였었지? 음, 가라는 의미였지. 그치? 어. 근데 멈춰야 되는데도 막 가는 거야. 사고 나는 거죠. 그쵸? 어. 자, 아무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루기 위해서 address, deal with, cope with, handle 이런 것들로 바꿔주자고요. 자, 목적의 의미를 나타내는 to부정사를요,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좀 앞에 다 갖다 놓은 거예요. 주절의 주어 동사 앞에 있습니다. 그럴 때 앞에다가 또 누굴 붙여가지고 in order를 붙여서 강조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하고 다루기 위해서 green was reassigned to signal go as it strongly contrasted with red. 그래요. 어찌 된 거야? 이제는 녹색이 재지정된 거야. 녹색이 재지정되었대. 즉, 흰색 대신에 녹색이 대신 사용되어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To signal, go, 가라는 어떤 신호를 보내기 위해서 녹색이 재지정됐다, 재배치됐다. 왜냐면 왜 녹색일까요? 이유를 나타내주는 as네요. 이때는요. 이때 as는 자, 밑에 한번 써볼게. 이유를 나타내주는 접속사 because, since 이렇게 바꿔볼게요.
왜냐면 그것이, 즉 녹색이, 이 녹색이 말이야, 녹색이 말이야, 강한 대조를 이루기 때문이었지. 뭐랑? 빨간색이랑. 안 헷갈리지. 그치? 어, 혼동을 막을 수 있는 거야. 음. 그래, 바로 이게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이고, 이 해결책, 이러한 어떤 해결책이 뭐가 된 거야? 결국에는 최종적인 이 교통신호등의 색상으로 이제는 정착이 된 거지. Yellow was introduced. 노란색이 도입됐대. 자, 왜? 뭘 의미하기 위해서? To mean caution. 주의를 의미하기 위해서인데요. As it stood out well from both red and green. 역시나 이 as도 무슨 의미로 쓰인 거야? 이유로 쓰인 거지. 그치? 자, 노란색이 stood out. 일 번 독해에서 나왔던 것 같아. 자, 어때? 눈에 탁 띄는 거지. 그치? 어, 구별되는 거야. 잘 구별되는데 뭐와 뭘로부터? Both A and B, both A and B. 첨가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 이렇게 both를 넣어준 거야. 그래요. 빨간색하고도 그리고 녹색하고도 잘 구분이 되기 때문에 노란색이 도입됐답니다. This color system proved effective and became the foundation of modern traffic signal. 자, 이러한 색상 체계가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Prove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면 무엇 무엇을 입증하다인데 이렇게 보어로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로 판명되다, 입증되다 이렇게 되고요. Prove는 turn out, turn out으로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뭐뭐로 입증되다, 판명되다야. 만약에 뒤에 목적어가 나온다면 무엇 무엇을 증명하다, 입증하다가 되겠고 음. 자, 아무튼 이 동사 보어 그리고 became도 지금 동사 보어 구조로 이형식 패턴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마무리는 이렇게, 아, 이 교통신호등 색상 체계가 이렇게 현대까지 이어지고 정착됐구나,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요. 아까 현재 완료 수동태인데요. 먼저 동사 부분에서는요. 동사구가, 아, 이거 한번 알려줄게요. 동사구의 확장 순서. 동사 부분은 여러 가지 요소들이 결합돼서 동사도 좀 길어질 수 있죠. 동사 맨 앞에는 조동사가 붙어요. 그 다음에 완료 표현이 붙을, 붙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진행이 표현될 수 있고요. 마지막에 수동태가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이 순서를 꼭 지켜줍니다. 그래서 완료 수동태가 지금 반영이 돼서요. have been pp, have been pp 이런 모양이 나온 건데 쌤은 요거 단어처럼 외우자고 해요. 자주 쓰이거든요. 즉 첫 번째 뭐뭐 되었다. 그래서 현재 어떻다. 현재 관계된 의미가 있습니다. 뭐뭐 된 적, 당한 적, 있다 없다 요렇게. 그래서 어떻다. 그래 여기 있는 것처럼 지금까지 뭐뭐 되어왔다. 계속된 일을 표현하게 됩니다. 됐죠? 음. 여기서는 long이 있잖아요. 오랫동안 위험이라는 것과 연관이 맺어져 왔죠. 됐죠? 자, 빨리 글의 주제 확인해 봅시다. 정답은 몇 번이었어요? 다른 교통 시스템 전 세계에서 사용되는 그런 거 얘기 없었어요. 왜 몇몇 색깔들이 적합하지 않냐? 교통신호 등에 뭐 흰색 얘기는 있었지만 그 얘기가 중심 내용 아닙니다. 기술의 역할, 뭐 하는 데 있어서 교통신호 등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의 기술의 역할 안 나왔어요. 역사와 이유, 교통신호등 색상의 역사와 이유 딱 좋네요. 어떻게 교통신호등 이 색, 아, 교통신호등의 밝음이 도로 안전에 영향을 미치는가? 너무 밝아서 막 위험한가? 어. 뭐 엘이디라는 조명이 조금 그렇긴 하죠. 눈부심이 있지만 그런 얘기 일절 안 했습니다. 십구 세기 초 철도 산업에서 유래가 되었다. 맞는 얘기고요. 빨간색은 오랫도록 위험과 관련되어 정지를 의미하게 되었다. 맞죠? 맞죠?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였죠? 잠깐만요. This가 아 여기쯤에 있네요. 앞에 쌤이 다 설명했었군요. 이렇게 어떤 거 기관사들이 별빛하고 흰색 랜턴색하고 착각하는 거, 혼동하는 거. 자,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자. 초기의 교통신호등 시스템 빨간색이 사용됐다. 뭐 하기 위해서? 정지 신호를 보내기 위해서. 맞죠? Caution은 yellow 아닌가요? 그랬던 걸로 기억납니다. 자, 그 다음에 go의 의미로는 처음에는 흰색이 사용됐죠. 자, 그런데 이제 별빛하고 혼동이 되어가지고 바뀐 겁니다. 자, 현재 시스템. 여전히 빨간색이 정지 신호로 사용되고요. Go를 의미하기 위해서 어떤 색상이 사용되죠? Go를 의미하기 위해서 이제는 초록색이 사용되죠. Green. 자, 그리고 새롭게 caution을 위해서 도입된 것은 뭘까요? 어, 역시나 노란색 아니었나요? 노란색, 그치? 새롭게 도입됐다. 왜냐하면 어, 어, 잠깐만요. 처음이, 아, 잠깐만요. 이게 여기 잘못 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처음에는, 아, 녹색이군요. 그쵸. 처음엔 녹색이었습니다. 이게 잘못됐네요. 그러면, 음, green입니다. Green. 음. 자, 노란색이 이제 나중에 도입됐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빨간색하고도, 그 다음에 녹색하고도 어떻거든. 잘 구분이 되거든. 그치? 어, 틀릴 뻔했네. The bridge has been used by locals for over one hundred years. 자, 현재까지 이어진 시간 표현이 있으면 계속 되어 왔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리가 현지인들에 의해서 계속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유의어 좀 빨리 보고 갈게요. 특정한이라는 말은 specific, 반대로 general이 있죠. 일반적인, 개괄적인 요거고요. 시그널은 신호도 되고 신호를 보내다. 알아두고요. Appealing, attractive 또는요, inviting 이란 단어도 함께 알아두세요. Come from, stem from. 자, 이렇게 적어볼까요? 기원하다, 유래되다, 유래되다 이렇게. 그 다음에 be associated with 뭐뭐와 연관되어져 있다. 비슷한 말 하나만 적어 봅시다. Be related to, connected to 이런 거지. 자, 그 다음에 mistake A for B, A를 B라고 요 오인하다, 오인하다, 착각하다. Address, 주소가 아니라 여기서는 문제에 대처하다. 자, 웬만한 거 선생님 다 써줬고요. 효과적인의 반대말 앞에서 나왔습니다. 일 번 지문에서 ineffective, suitable, 부적절한, 적합하지 않은은 unsuitable 이렇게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